뿅. 아, 오늘은 날씨가 추워가지고 아, 여지껏 하우스 단돌이하고 어? 아, 여긴 또 샤리가 또 이렇게 피고 있네요. 원시 골디아나들도 아, 진짜 풀이 많이 생겨가지고 아, 미처 못 팔고 있습니다. 오마, 파이어윙이 파이어윙이 아, 꽃대를 물었습니다. 아, 참 진짜로 <laughs> 가면 갈수록 이제 사는 속도보다 파는 속도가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아, 이제 가면 갈수록 정글숲이 되고 있어요. 아, 얘는 아직 응? 고추 섞고 꽃 나올 생각을 안 하네. 아, 진짜로 아, 이건 대박입니다. 이런 애들은 진짜로 아, 이제 꽃눈이 이렇게 싹 이제 잡히기 시작합니다. 이제 노도사도. 어? 얘는 해피송, 해피송. 아, 우리 피디가 수선화가 예쁘다고. 근데 수선화를 달라고 그러시는데 저희가 이제 세트로 세트로 드릴 수 있는 양이 얼마 안 돼서 아, 수선화가 예, 그렇게 저희가 이제 그림으로 보는 거랑 실제로 보는 거랑 음, 확실히 예, 그러니까 영상에 올렸던 것보다 이제 저희가 이제 얘도 해놓은 지 제가 한 삼 년 된 거거든요. 어, 해피송. 그런데도 어, 이제 발부가 이제, 이제 확연히 좀 작은 애들이죠. 이제 내년 정도면 이제 탄력을 받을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 세월이 돼야 돼요. 세월이. 아, 극락조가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극락조가 뿅하고 예쁘네요. 지금 극락조들하고 뭐 잔설하고, 아, 얘가 걸리냐. 어? 아, 있습니다. 그래서 아, 오늘 바쁩니다. 예? 아마빌리스도 이게 답니다. 이게 아마빌리스도 이게 아마빌리스도 요즘은 어야, 온시디움 봉황이 꽃을 예, 예쁘게 피고 있네. 아, 얘는 보관용입니다. 얘는 예, 우리 꽃대를 다 일부러 잘랐어요. 음, 군생호접란 이렇게 큰 거가 있으면 좋은데, 예, 좋은 것들은 이제 다 팔렸고 덜 줬습니다. 우리 오늘 마님이 노도사를 어, 다 이렇게 활력에가 담그니까 물건이 좋아져서 계속 열심히 담궈요. <laughs> 뭐든지. 아, 이 진이도 어, 저희가 이제 무슨 이제 코발트색이라고 그럴까? 약간 음, 밝은 음, 예, 밝은 색으로 이렇게 예, 예. 이제 노도사들을 아, 어렵게 제가 성공했는데 이렇게 활력액에다 다 담궜어요. 예? 아리산 풍란도 어, 이제 꽃대가 나오고, 음, 저는 이게 블루 사파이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폈어요. 한 육 개월 폈어요. 앞에 또 진전되려고 그래요. 예? 히비끼는 꽃이 확실히 오래 가죠. 예, 지금도 어, 있고, 아, 저희가 거금을 들여서 거금을 들여서 전기 온풍기, 아, 이렇게 또 이게 삼십오 킬로그램짜리인데 여러분들 가정이 오 킬로그램잖아요. 가정용 전기가 삼 킬로그램, 보통 삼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전체 가정에서 쓰는 전기 양이 이제 저, 이거 하나가 아, 사십 킬로그램짜리, 사십 킬로그램. 이거를 두 개를, 음, 기름값이 너무 비싸가지고 제가 영상을 안 끊고 앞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우리 다육이들은 <laughs> 물을 안 줘가지고 <laughs> 헬렐레. 저희도 이제 그 저온 처리를 하다 보면은, 음, 저온 처리가 됐는데 약간 과하게 마른 애들은 여기다 또 이렇게 물로 담궈요. 예, 얘는 지금 꽃대가 잡혔거든요. 예, 이렇게 이렇게 예, 꽃대가 예, 잡혔는데 이제 예, 너무 그 마른 것 같다. 이게 조금 약간 쭈글쭈글 하잖아요. 그런 것들은 이렇게, 이렇게 담굽니다. 어? 담궈서 어, 나름 좀 회복을 시켜주고, 어, 그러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날씨가 계속해서 추워진다고 그래가지고 아, 지금 애로가 있어요. 아, 아, 이제 로드게시 무늬도 좋은 처리 되면은 꽃대를 물 텐데, 어, 아직은 안, 안 비치는 온도를 더 떨고야. 어. 황도에다가, 아, 이게 레드인데, 에, 이제 아주 빨간 레드인데, 에, 레드가 없어요. 이제 레드가. 아, 이게 두 개 나와가지고, 음, 음. 얘는 또 다르죠. 다른 카틀레야. 아, 그냥 킹 카틀레야 옐로우 대륜. 아, 치타가 몇 개 있는 거? 아, 피었습니다. 응? 그죠? 벌보필림도 어, 이렇게 피고 있고, 아, 트리포라가 트리포라가 열심히 피고 있네. 아, 이 반단은 이제는 졌는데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예, 잘랐습니다. 잘라서 버려줘야죠. 어? 아, 얘는 다육이 옆에 아, 처음 보는 품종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아, 이렇게 그 보관용으로 여러분들 보여드려야 되니까. 예. 음, 얘는 또 어, 대륜인데도 나이를 먹으니까 밥이 엄청나게 좋잖아요. 밥이, 예? 이거 한 근 십 년 자랐을 텐데 되니까 대륜인데도 네 송이가, 어, 네 송이가 지금 음, 피고 있어요. 골드 피코키 얘는 지금 핀 지가 거의 두 달? 예, 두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예? 두 달 정도 됐는데, 아, 지금 이렇게 이제 카틀레아들이 부풀부풀하고 있는데, 예? 예? 부풀부풀하고 있는데 지금, 예. 그죠? 이렇게 지금 다 부풀어오고 있어요. 아, 이야, 얘도 지금, 응? 뒤에 부풀고 있고, 응? 여기도 부풀고 있고. 아, 그래서 지금 오늘은 택배가 많지 않아서, 아, 그죠? 이 딸기를 이렇게 태안에서 얻어왔는데, 응? 계속해서 이게 여기다가 저면관수하고 저면관수 해가지고 <laughs> 물만 안 말리고 있습니다. 우리 마님은 저기서 택배 싸다가, 아, 에, 아마빌리스가 좋습니다. 아마빌리스 가격이 무진장 높습니다. 지금 호접 가격이 너무 높아져 가지고. 야, 얘도 보세요. 지금 꽃대가, 응? 흐드러지게 폈는데 밑에가 지금 꽃대가 또 올라오고, 어, 어? 저 뒤에도 또 잡혔어요. 그러니까 나이를 먹고, 어, 밥이 많아야, 밥이 많아야, 아, 기본적으로, 어, 그 그러니까 우리들이 욕심을 내지 않아도 꽃은, 음. 아, 얘 보여드렸나? 아, 얘가, 얘가 핑크예요. 아까 보여드렸, 얘는 핑크고, 어, 제가 아까 빨갛다라고 하는 건 그거는 레드고, 그 레드가 없어요. 핑크하고 레드 대륜이 이, 없어요. 이게 이 품종들은 이제 수입 들어온 지가 거의 오, 육 년 넘어가지고 자꾸 소진만 되고 보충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니까 결국에는 이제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 얘도 지금 얘도 어, 약간 어, 자넷하고 비슷한 듯 다른 것 같습니다. 예, 예. 비슷한 듯 음, 다른 것 같고. 음. 아, 이게 피티보라가 하나 또 피워주네요. 아, 약간 아직 좀 어둡다고 그래야 되나? 음, 밝게 아직 안 폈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 오렌지 다홍도 환하죠? 색, 색상이 환하죠? 자, 카틀레야 대륜 핑크 보면서 킹 카틀레야입니다. 다 킹입니다. 킹. 타이완의 킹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뿅.